쥐띠 6월 28일 띠별운세. 평탄한 날이다. 마음을 다스리기 좋은 날이다. 산중의 적을 물리치기는 쉬우나 마음속의 적을 물리치기는 힘들다. 최대한 자신을 가다듬고 베풀면 나갔던 복도 들어오는 법이다. 가족들과 함께 오랜만에 밥상머리에서 만나도 좋겠다. 60년생 스스로 문제 해결을 못하는 하루이다. 감정부터 추스르는 것이 우선할 일이다. 72년생 주변 사람들이 당신을 가만히 두고 보지 않을 것이다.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풀도록. 84년생 동분서주하게 활동하지만 실제로는 아무 성과도 없는 하루다. 지나친 욕심은 금물. 96년생 이성 친구의 마음에 큰 변화가 생겼다. 아무 미련 없이 떠나는 사람을 붙잡진 마라. 소띠 6월 28일 띠별운세. 곡식에 비가 내리는 형상이니 꾀하는 일이 잘 풀리려는 징조가 보인다. 기다리던 보상을 얻게 된다. 장사하는 사람은 준비가 잘 되었다면 큰 이문을 남길 수 있다. 직장인이라면 과도한 업무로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으나 더불어 승진의 기회도 함께 온다. 61년생 친목을 도모하려고 한 자리라면 딱딱한 이야기를 꺼내지 않도록 입 단속을 잘해야 한다. 73년생 직장인이면 가급적 외근은 삼가는 것이 좋다. 괜한 외근은 불필요한 소문이 난다. 85년생 가까운 동료가 괜한 짜증을 낼 수 있으나 유연히 받아주는 것이 당신에게 유리하다. 97년생 오랜만에 옛날 동네 친구들과의 만남을 가져보라. 마음을 다스리기 좋다. 범띠 6월 28일 띠별운세. 재운이 강하게 비추고 있으니 좋은 기회를 통해 크게 재물을 벌 수 있을 것이다. 이때 사람을 잘 관리해야 하는데 내 사람이 아니더라도 내 사람처럼 생각하고 마음 쓰도록 하라. 마음을 조급하게 갖지 말라. 필요한 것은 이미 곁에 있다. 62년생 선배와의 가벼운 마찰이 예상되나 이는 좋은 기회이니 상대의 의견을 수용하라. 74년생 내부 직원과의 관계는 사소한 일로 인한 대립보다는 대화로서 푸는 것이 상책이다. 86년생 주위 유혹으로 자칫 뜻하지 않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주의하기 바란다. 낯선 이성을 피하라. 98년생 새로운 시작은 깔끔하고 순조로운 것이 좋다. 부딪힐 일도 능히 피할 수 있을 것이다. 토끼띠 6월 28일 띠별운세. 주저하면서 우유부단하게 머뭇거리면 다른 일이 생길 수 있으니 무릇 결정했으면 빨리 행동하는 게 당신에게 유리하다. 위기의 상황이라도 자신감을 잃지 말아라. 과격한 운동으로 다칠 우려가 있으니 운동 전 준비 운동을 철저히 해야 한다. 63년생 평상시 잘 지내던 아랫사람과 호흡이 맞춰지니 어려운 일을 능히 감당하게 될 것이다. 75년생 주변 환경의 변화에 순응하는 게 좋다. 혼자서 튀는 것은 지금은 때가 아니다. 87년생 좋은 투자처라고 끌려다닐 필요는 없다. 어차피 인연이 있다면 다시 올 것이다. 99년생 몸도 마음도 가볍게 보낼 수 있는 쾌적한 하루가 된다. 어려운 일은 지금 풀어야 한다. 용띠 6월 28일 띠별운세. 지척에서 귀인이 당신을 찾고 있으니 기다리지 말고 가서 함께하면 좋겠다. 결혼한 사람이라면 부부 사이라도 사소한 약속도 꼭 지키는 게 좋다. 사소한 일에 항상 서운함이 있다. 세심하게 주변을 살피는 것이 오늘 하루를 잘 보낼 수 있는 길한 날이 될 것이다. 64년생 근면 뒤에는 당신의 행운이 기다리고 서 있다. 당신의 행운이 보이는가? 76년생 오랜만에 반가운 친구에게 소식이 들려온다. 만나서 즐거운 이야기를 주고 받도록. 88년생 자신의 문제점이 무엇인지 잘 모르고 있는 점이 가장 큰 문제다. 선배의 조언을 구하라. 00년생 자존심을 세우는 것이 아직은 좋지 않다. 서로가 함께 할 수 있는 최선책을 생각하라. 뱀띠 6월 28일 띠별운세. 좋은 아부는 말을 아낄 줄 알며 좋은 상사는 아랫사람을 잊지 않는다. 동료나 후배의 고마움을 표하기 좋은 날이다. 근거리 외출은 상관없으나 먼 길을 다니는 것은 피하는 게 신상에 좋다. 굳이 외출할 일이 생기면 오전 중에 다녀오는 게 유리하다. 아이를 가진 산모라면 오늘은 출산이 예상되니 더욱 조심함이 옳다. 65년생 속타는 심정을 아는 이 하나 없는 날이다. 외롭겠지만 내일의 희망을 생각하도록. 77년생 따르는 이성은 많으나 마음 놓고 사귈 수 있는 사람을 찾기가 쉽지 않다. 89년생 자신의 능력이 부족하다고 자신을 학대할 필요는 없다. 자신감을 잃지 않도록 하라. 01년생 겸손함도 좋지만 이제는 자신감 있게 치고 나가야 할 때이니 힘차게 출발하도록. 말띠 6월 28일 띠별운세. 용이 물을 만났으니 공명을 얻는 형상이다. 귀인을 만난다면 지혜를 얻기 좋을 것이다. 그동안 못 받고 어찌할까 전전긍긍하던 빌려준 돈을 받을 수 있는 날이다. 받을 돈인데도 불로소득인 것처럼 느껴진다. 다시 빌려줄 때는 심사숙고하라. 66년생 부부라면 부부지간에 그동안 쌓였던 오해가 풀리게 되니 둘만의 시간을 갖도록 하라. 78년생 관심을 가지고 정보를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재물과 가까워진다. 90년생 취미활동을 통하여 대인관계를 넓힐 수 있을 것이다. 적극적으로 처신하도록 하자. 02년생 몸과 마음이 하나가 되지 못하고 있으니 정신을 집중하기 어렵다. 힘을 내야 할 때. 양띠 6월 28일 띠별운세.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가급적 집에 있는 게 당신에게 유리하다. 상식 밖의 일과 행동을 삼가는 게 금전적 손실을 방지한다. 오늘 하루는 일부러 돋보이려 하지 않는 것이 좋은 처신이니 가능하다면 자중하고 자리를 지켜라. 55년생 무리한 일로 인한 피곤이 나중에는 돌아온다. 67년생 자식에게 좋은 영향력을 행사하려면 먼저 그들의 친구가 되는 게 좋다. 79년생 편한 상대일수록 예의를 지켜라. 한번 어긋나면 회복하기는 너무도 힘들다. 91년생 갚을 돈이 있으면 빨리 해결하는 게 좋다. 무엇보다도 지금은 신용이 좋아야 한다. 03년생 부족한 것도 어느 정도 있어야 희망이 있을 자리가 있다. 원숭이띠 6월 28일 띠별운세. 어떤 상황에서든 희망을 버리지 않는 당신에게 어려운 일들 속에서도 일을 해결하려고 노력한다면 행운은 결국 돌아와 도와주게 된다. 다른 날에 비해서 오늘은 가장 보람 있는 하루가 될 것이다. 해보겠다는 의지도 있으니 가르침도 따르겠다. 오늘 기운이 매우 좋다. 68년생 가보지 못한, 경험해보지 못한 것에 대한 도전을 해보기 좋은 하루다. 80년생 거짓과 협상을 하려고 하는 순간이 온다. 하지만 정직을 잃은 사람은 더 이상 잃을 것이 없으니 유념하라. 92년생 모든 운명의 극복 방법은 그것을 인내함에 있다. 잊지 말아야 할 것이다. 인내의 그 힘을. 04년생 새롭게 일이 생각보다 일찍 성과를 보게 되니 그저 기쁠 뿐이다. 닭띠 6월 28일 띠별운세. 기분이 매우 좋다 하여 다른 사람들 앞에서 자랑하지 말고 자신의 실력이나 성과를 감추는 것이 좋겠다. 당신을 질투하는 소리가 들릴 수 있기 때문이다. 겸손이란 말을 염두에 두면 오늘 하루를 평안하게 마무리할 수 있을 것이다. 순간의 기분을 다스리면 백일이 태평하다. 57년생 부부는 그간 쌓였던 앙금이 풀리고 화해하기 좋은 하루다. 뜨거웁다. 69년생 미혼인 경우 제 짝을 만날 수 있는 확률이 높다. 자신의 수준에 맞추어서 행동해라. 81년생 도마 위에 올려놓여질 수 있다. 너무 무리하게 반발하면 오히려 역풍이 예상된다. 93년생 친구들과 함께하는 여가활동 중에 자신의 특기를 발견하게 되는 계기를 만들 것이다. 개띠 6월 28일 띠별운세. 어렵고 힘들수록 정면에 맞서서 돌파하려고 하지 말고 돌아가는 기지가 필요할 수 있다. 여유도 중요하겠지만 약간의 긴장도 도움이 된다. 현재 풍족하다고 방심하지 말고 재정적으로 어려워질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 준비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58년생 연상의 사람을 특히나 조심해야 한다. 허황된 감언이설로 당신을 속이려 하고 있다. 70년생 무리하게 일을 벌인 대가를 치르는 하루다. 다른 생각은 하지 말고 푹 쉬는 게 상책일 것이다. 82년생 경쟁업체에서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온다. 좋은 조건이지만 아직은 결정하지 말라. 94년생 당신은 걷고 있는데 바쁜 세월은 두 날개로 날아간다. 쫓아가기 바쁘다. 돼지띠 6월 28일 띠별운세. 행운이 지금 당신 앞에 와 있으니 기회를 놓치지 말고 살려야 한다. 모든 것은 때가 있는데 오늘이 바로 그날이다. 주춤거리다가 기회를 놓치게 되면 한동안 후회로 다른 일이 손에 잡히지 않을 것이다. 사업이나 결혼 문제는 어른들과 의논하여 처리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다. 59년생 입과 혀는 재앙과 근심이 들어오는 문이며 몸을 망치게 하는 독이다. 입 조심하라. 71년생 선을 그을 때는 그을 줄 알아야 한다. 내 맘 편하라고 상대방을 힘들게 할 수 있다. 83년생 모든 것은 고립에서 시작되어진다. 지금 외롭다고 너무 걱정하지는 말아라. 95년생 저녁에 친구들과 오랜만에 만남을 가지는 것도 좋다. 여유롭게 휴식을 취하도록 하라.